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낮고 천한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시어서 삼십삼 년간의 생애를 보내시고 이제 주님께서 마지막 한 주 고난 주간에 들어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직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여전히 변치 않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구원의 문까지 이끌어 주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지만 수난절을 지내면서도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도 저희의 몸과 마음은 여전히 아직도 세상 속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근심하며 걱정하며 있는 저희들의 모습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찾아와 주시어서 우리의 심령을 일깨워 주시옵고 우리의 길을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영안을 뜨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고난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고난을 느끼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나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였지만 우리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애를 썼는지 돌이켜보면 부끄러운 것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베푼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흘리신 피, 주님이 받으신 고난, 주님이 죽으신 그 죽음이 나를 위한 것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여 미물의 때만도 못한 저희들을, 지렁이만도 못한 저희들을 천하보다도 귀히 여겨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기 위해서 이곳에 주님께서 제단을 쌓아주시었고 우리로 사나 죽으나 주의 전을 찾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함을 드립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가를 찾는 것처럼 갈급한 심령으로 오늘 이 시간 주의 전을 찾아 나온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거저 돌려보내지 마시옵소서. 주님 예정하신 말씀으로 채워주시옵고 주님 준비하신 은혜로 덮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남은 삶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전을 섬기는 손길들 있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고 그 수고가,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하늘의 보물로 쌓아둘 수 있는 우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우리 정홍선 목사님 아픈 몸을 주여 무릅쓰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여 주의 전을 찾아 나왔습니다. 뼈마디는 약하여져서 주저앉았지만은 그보다도 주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아픈 몸을 이끌고 찾아 나왔습니다. 아버지, 그냥 돌려보내시겠습니까? 주님 찾아와 주시어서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옵고 아픈 상처를 치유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노종으로 삼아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또한 임종 집사님 어머니 편찮은 가운데 있다고 하오니 주여 어디가 얼만치 편찮은지 저는 알 수 없으나 주님 이 시간 같은 은혜로 찾아가 주시어서 주여 육신은 쇠하여 가지마는 그 어머니의 영은 날로 날로 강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그 결과로 육신의 쾌유를 얻는 귀한 여종으로 삼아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곡 원합나이다. 이제 이곳에 주의 말씀이 선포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문을 열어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죽었던 영혼을 깨우치게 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살아가는 동안 살아 역사하는 우리 온 교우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주님 기뻐하여 받으시는 산제사들이 이곳 저곳에서 향내나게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